자료를 지난번에도 요구를 했는데 또 가져오질 않았습니다.
시간 됐죠.
어저께 어, 합참에서 보고를 하겠다고 왔길래 제가 보고를 받지 않았는데 이유는 하나만한 자료를 가지고 와서 보고를 했어요. 우선 지난번에도 여기 어, 이 그림에도 보면은 이 그림만 보면 누가 봐도 어, 서울 한, 이 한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지나갔다는 게 지난번 이게 합참에서 국방부에서 우리 어, 보고를 한 자료 아닙니까? 그 똑같은 건데 이것만 보면 누가 봐도 서울 한가운데를 지, 자기 마음대로 누비고 다녔구나라는 게 보이잖아요.
자료 요청하신다면 자료 요청하십시오.
그래서 상세 항, 항적도를 달라고 몇 차례, 아니 위원장님 제가 발언하고 있는데 왜 방해하세요?
자꾸 회의를 방해하지 마시고 자료 요청을 하세요. 아니, 자료 요청하신다면 자료 요청을 하셔야죠. 안 그렇습니까?
시간 시, 다시 예 상세 항적도를 달라라고 몇 차례 요구했는데 지금 주지 않고 있습니다.
시간 안 재고 있습니다.
지금 열 시 삼십팔 분에 처음으로 식별했다고 돼 있고 합참 발표에 의하면은 백 킬로미터로 비행을 했고 칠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라고 하니까 이 전체 거리가 편도로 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아, 그 본인, 본인 발언 하세요.
그러면
아, 참.
질의 시간에 하십시오. 그런 내용은.
자료 요구하지 않습니까?
김영배 의원님 자료 요청을 하세요. 그러면
비행금지구역에, 비행금지구역에 들어오기까지가 한 시간도 안 걸려요.
마이크 꺼.
삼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마이크 꺼.
그러면 한 시간 안에 간 거예요. 그럼 대통령이 보고받은 시간이 열두 시 십이 분이라고 하니까 이게 넘어가고 나서 보고받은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마이크 끄라니까.
대통령이.
아니, 지금 자기 질의 시간에 하세요.
무인기 작전이 끝나고 나서 보고받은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근데 왜 자료를 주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아니, 전반기 때 이렇게 안 왔어요. 자료 요청한데 왜 자기 발언을 합니까? 룰 지킵시다, 진짜.
자료를 안 주잖아요.
그 자료 뭐, 뭐 달라고 그러세요, 그때까지.
마이크 끄라니까.
아니 동료 의원이 지금 자료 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이러십니까?
자료를 요구한 게 아니잖아요. 자기 발언을 하잖아요.
정상적으로 지금 상임위 활동을 못하도록 방해하시는 게 간사의 의무가 아니지 않습니까?
상임위 활동을 방해하는 김영배 의원이
동료 의원의 발언을 왜 제지합니까?
김영배 의원님, 존경하는 김영배 의원님,
불편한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국회 활동을 이런 식으로 방해하실 거예요?
존경하는 김영배 의원님, 자료 요청을 하신다면 자료 요청을 하셔야지.
국회 활동을 방해하는 김영배 의원이.
아, 자료 요청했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얘기하시는 게.
위원장님, 위원장님, 위원장님 잠깐만.
왜 그러세요? 잘 아시면서.
아니 회의 진행을 왜 이렇게 합니까? 자료 요청을 하기 위해서 설명을 해야 되고 설명을 들었으면은 조용히 있어야지. 이렇게 운영하면 우리 상임위원이 어떻게 운영하겠습니까? 위원장님이 자료 요청하고 있는 중간에 발언을 하면은 하지 못하게끔 제지를 해야 될 것 아니에요. 이렇게 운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위원장을 처음 해봐서 그렇습니다.